아니, 우리 아카시아 링피트 유행이야? 왜? 성현님은 정지당한다고? 저기요, 너가 뭐라는데. 너 그 아이스크림 먹으면 정지당한다고 하는 놈이지. 링피트가 싫은 게 아니라 전 링피트 하면 정지니까. 웃음표 웃음표. 아이스크림 먹어도 위험한데 나 그냥 말하는 것도 야하다고 하는데 식구 걸고 링피트 하면 나 이상한 사람 되잖아요.
제대로 뽕 뽑게 달마다 링피트 하시는군요.
달마다 링피트 하면 달마다 저한테 고통만 나오는데요? 원래 이상해서 괜찮다고? 나 그렇게까지 이상한 사람은 아닌데? 음, 그 정도인가? 나 진짜 해줬으면 좋겠어? 아, 나 진짜 모르겠어. 했으면 좋겠다. 일. 안 했으면 좋겠다. 이. 아니, 어이가 없네? 잠깐만. 아니, 이가, 아니, 이가 없, 없잖아?
지금 스쿼트 열 개만 해보라.
아니, 스쿼트 열 개를 왜 못해? 아, 나 진짜 해본다. 아, 아, 잠깐만. 잠깐만. 야, 잠깐만. 하나. 둘. 아니, 안 힘들잖아. 셋. <laughs> 넷. 아니, 화면 움직이는 것 봐. 나 개창피해. 다섯. 어, 아! 에휴, 아, 나, 아, 나 화면이, 잠깐만. 아, 나 너무 창피해요. 그냥 되, 되는 거 안 되는. 아홉. 야, 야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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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곱 다음이 구했어. 아, 나 미안해. 나 숫자를 잘, 아, 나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지금. 아, 아홉. 야, 아, 나 진짜, 아, 시키지 마, 이런 거. 아, 진짜. 빨리 수락 누르라고? 아니, 너네 그 호들갑이지? 솔직히 다섯 시간이 모일 리가 없잖아요. 아니, 기껏해 한 이삼십 분 아니야? 와.